이모랑 가베놀이.
오늘은 몇 가베 하는 날?
오삐가베 하는 날.
딩동댕. 가베 손가락 준비. 어떤 친구가 잘 인사해 줄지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꼭꼭 찌르는
꼭지자.
키. 아, 미안해.
모서리
말끔말끔 머리 여섯 개. 내 이름은
오삐가베. 어떤 모양 친구가 있을까? 생각해볼까?
음, 모르겠어.
모르겠어? 그러면 이모가 살짝 보여줄게. 눈 크게 뜨고 보세요. 눈 크게 뜬 친구들만 볼 수 있어요. 하나, 둘, 셋.
어디? 어디? 어, 보자.
아, 봤지요?
정육면체.
안녕. 어떤 친구가 나올까?
정육면체.
정육면체 나올까?
영육면체.
아, 우리 가베칼로 잘라볼까요? 하나, 둘, 셋, 넷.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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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싹. 이모. 시작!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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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싹. 짜잔! 헉, 엄청 많은 친구들 있지요? 어? 삼가베, 오가베에서 만났던 이 친구 이름은? 내 친구 이름은?
정육면체.
딩동댕. 어? 이 친구는?
원기둥. 원기둥.
맞아.
반원.
어, 이갑에서 만났어. 원기둥을 알았어. 나눠주겠습니다. 쑥싹 쑥싹 싹둑. 오잉? 그랬더니 원기둥이 어떻게 됐어요?
십.
반원기둥이 되었어. 내 친구는요, 반원기둥.
반원기둥.
헉, 이거 누가 먹었어? 여기? 헉, 정육면체? 이거 하진이가 먹었지요.
정육면체.
하진이가 와서 정육면체 먹고 갔어요?
아니요.
그러면 유진이가 먹었어요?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아니면 이모가 어제 먹었나?
응. 어.
이모가
어, 장난꾸러기쟁이가 뭐 배고파서 먹었나?
어잉, 어떡하지? 정육면체. 여기 이렇게 곡선으로 나와 있는 이 친구는요, 요산 정육면체.
요산 정육면체.
우리 멋진 우리 집 만들기. 우리 집 만들기. 핫둥이와 아옹이, 다옹이의 집이에요. 가베로 멋진 집을 만들어 보세요.
따. 공룡, 공룡도 들어갈 수 있는. 됐다. 이것 좀 봐봐. 공룡이랑 같이 들어갔다. 다 했다.
자, 우리, 우리 유진이는 뭐 만들었어요?
나는 주주성.
주주가 사는 성을 높게 만들었어요? 우와, 진짜 멋지다. 여기 진짜 주주가 걸어가도 되겠는걸. 하진이는
아, 자동차.
자동차 집 만든 거예요? 거기는 자동차가 다닐 수 있도록 이렇게 길을 만들어줬어. 문을 만들어줬어요? 우와, 멋지다. 우물 만들기.
마.
핫둥이네 마을에는 부서진 우물이 있어요. 그림과 같이 우물을 완성하려면 어떤 도형이 몇 개가 필요할까요? 얘들아, 어? 요선 정육면체로 우물을 만들 건데 어떤 친구가 필요한지 친구들이 한번 만들어주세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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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우물을 만들어주세요.
어머, 난 요즘
우물을 만들자. 우물을 만들자.
나는 몇 개.
자, 우물 만들기 완성!
완, 띵, 땅, 땅, 땅.
아! 자, 요선 정육면체를 두 개 붙이고 요선 정육면체를 두 개를 붙였어. 어, 얘들아 이거 뭐 같아?
터널.
어, 터널 같아. 근데 여기는 추추, 추추. 다리도, 다리 위에 기차가 지나가기도 하고요. 또 반원을 이렇게 바퀴로 해서 중심을 잡고 잘 세우면 이렇게 자동차도 만들 수 있어. 친구들도 같이 만들어 볼까요?
네. 나 공주집.
뭐라고요?
공주집.
아, 그럼 유진이는 공조집 만들고 하진이는 자동차도 한번 만들어 보아요.
자동.
쭈쭈.
이거 봐. 나만
어, 우리 유진이 뭐 만들었어요?
주주집.
주주집 또 만들었네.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자동차 타고서 주주집으로 가야겠다.
주주는 이쪽에.
자, 나는 주주집에 가기 위해서 필요한 자동차야. 내가 주주집에 데려다 줄게. 짜잔! 잃어버린 반쪽, 완성되지 않은 반쪽 건물이 있어요. 옆에 모양과 대칭이 되도록 만들어 보세요. 준비 시작!
마주 보고 있어요, 대칭. 마주 보고 있어요, 대칭.
잃어버린 반쪽 완성!
완성!
중심 놀이. 중심에 따라 모양이 달라져요. 옷비가베를 이용해서 다음 도형을 중심으로 하는 모양을 만들어 보세요. 어떤 친구들로 만들어 줄까요?
나는 왕기도. 나 왕기.
중심 놀이 완성!
끝!
전개도 찾기. 옷비가베에는 여러 가지 모양의 도형들이 있어요. 옷비가베에 들어있는 각 도형들의 펼친 모형을 찾아 바르게 연결해 주세요. 어? 이 친구는 여기 반원, 반원이 있다. 이 친구는 어떤 친구일까? 딩동댕. 어? 여기는 정육면체에 이렇게 곡선이 되어 있는 요선 정육면체네. 딩동댕. 헉! 뾰족뾰족 세모 친구가 있어요. 나는 어떤 도형일까요? 딩동댕. 헉! 나는 반드 반드 네모.
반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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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드
정육면체 친구가 어디 있을까요? 헉! 딩동댕.
이모랑 가베놀이 끝! 안녕! 다음에 또 만나!